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프라임 법학원에서 노동경제학을 강의하는 장선구라고 합니다. 여러분 먼저 시험 보시냐고 고생 많이 하셨고요. 지금 모든 걸 다 잊어버리시고 이제 좀 푹 쉬셨으면 좋겠습니다. 인터넷 들어가 가지고 뭘 썼으면 어떻게 됐니? 사실은 다 부질없는 짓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동안 정신적, 육체적으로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셨을 테니까 좀 쉬시면서 그리고 마음에 그리고 육체적인 안정을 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노동경제학 시험은 잘 보셨습니까? 제가 문제를 받아가지고 한번 보긴 했는데요. 너무 쉽게 출제가 돼가지고 좀 약간 고민이긴 합니다. 문제 스타일도 그냥 간단하게 부분 점수 주는 거에서 크게 응용하지를 않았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혹시나 모를 불의타성에 대비해 가지고 이렇게 다 하긴 했는데 늘 그렇듯이 아마 한 0기 정도 기초경제학, 노동경제학 이 정도 해도 풀 수 있을 정도의 문제가 출제된 것 같습니다. 자세한 내용은요, 뭐 제가 카페에다가 다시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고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1번 문제는 또 여가 노동의 선택 문제가 출제됐습니다. 그래서 1번에서는 이제 여가 노동의 선택 모형과 관련된 목적식, 제약식, 그리고 그래프를 그려주시면 될 것 같고요. 비근로소득이 증가했을 때 이게 여가가 정상제냐, 열등제냐 등등에 따라서 노동의 시간이 어떻게 달라지는가, 아마 1번은 그렇게 그려주시면 돼요. 왜냐면 배점이 30점이기 때문에 그냥 단순하게 그림 띡 그리고 5점이나 7점 배점 같이 쓰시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무차별 곡선의 형태가, 효용함수 형태가 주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디테일하게 뭐 어떻게 할 건 아니지만은 그래서 그냥 일반적인 효용함수 써주시고 제약식 써주시고 과정을 쫙 써주시면 될 것 같고요. 거기서 그치는 게 아니라 2번, 3번은 같이 연결돼 가지고요. 효용 극대화되는 선택, 그것까지 들어가 있고 3번은 비근로소득이 증가했을 때 어떻게 되느냐, 그거에 대한 얘기가 있죠. 2번, 3번은 어떻게 돼 있어요? 효용함수가 주어져 있잖아. 그래서 우리가 원래는 효용함수가 콥더글라스 효용함수로 되어 있는데 사실은 한계 대체율 같은 것까지 구해줬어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얘기하는 노경에서의 레벨이 너무 낮은 거죠. 그래서 보리아스 책 같은 데도 보면은 미분을 못할까봐 한계 대체율을 구해주기도 하거든요. 근데 당연히 이제 그것까지는 구해주는 건 좀 너무 과하다 싶은데, 아무튼 MRS랑 임금률이 같을 때 효용극대화라는 거 구해주시고 비근로소득이 올라갔을 때 어떻게 되는가? 예, 그거 직접 계산해 주시면 됩니다. 이번 문제는요, 그냥 노동경제학을 전공하는 분들에게 스트레스를 줄여주려고 우리가 노동시장에 대한 전반적인 얘기를 보통 하거든요. 챕터 1장에서부터. 그래서 노동시장의 고용 상황에 따라서 실업률, 고용률, 경제활동 참가율 등등등 구하는 거를 하는데, 그게 시험에 나왔네요. 보통 1차용 문제로 많이 출제가 됐는데 그게 그대로 나왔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우리도 연기 때 보통 제가 수업은 하거든요. 그래서 연기 때 보통 하고 그 다음에서도 언급은 계속 하긴 하는데 뭐 가볍게 출제된 걸 알 수 있습니다. 3번은 독점적 노조 관련해 가지고요. 독점적 노조의 효용함수를 준 다음에 그 다음에 거기에 독점적 노조의 어떤 노조가 원하는 임금 인상 요구로 인해 가지고 그래서 바람직한 최적 수준을 달성하지 못하는 쪽으로 해서 역시 말씀드린 대로 우리는 하나는 경제학에선 늘상 들어가는 게 그래프, 그리고 서술형, 그리고 또 하나는 간단하게 수식, 미적분을 하라는 게 아니라 목적식과 제약식을 통해 가지고 세 가지의 삼위일체 방법을 통해 가지고 답안지에다가 작성을 해 주시게 되면은 무난하게 점수를 획득하셨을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문제 난이도가 이 정도로 나왔으면 우리 수업 들으신 여러분들께서는 아마 거의 다 맞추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점수 배점이 있는데 배점에서 아마 조금 더 다른 방식으로 더 많은 얘기를 좀 써주셨으면 제가 봤을 때는 퍼펙트한 점수를 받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저도 사실 노경이 그동안 출제되는 것들이 계속 다 출제가 돼서 뭐 로이의 모형이라든가 등등 이런 것들도 이제 출제가 될 때가 됐다라고 생각했거든요. 인적자원 모델이라든가 뭐 휴먼 캐피탈 같은 거. 근데 역시 노경은 배반하지 않고요. 그냥 노동 공급, 노동 수요, 뭐 그 정도, 그리고 제일 뒷부분에 해당하는 차별과 노조, 기타 정도의 토픽에 대해서 가볍게 다룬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역시 이번에도 노경은 배신하지 않고요. 너무 난이도를 좀 쉽게 계속 유지하면서 준비하는 사람들로 하여금 부담 없이, 그렇지만은 여러분들 여기서는 약간 부분 점수가 있는 만큼 그냥 대충 점수를 다 부여하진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중간에 약간 틀리거나 아니면은 좀 이렇게 더 풍부하게 쓰신 분들은 가산점이라든가 이런 걸 통해서 차별화는 약간 둘 것 같긴 합니다. 근데 전반적인 난이도는 작년이나 재작년에 비해서도 훨씬 더 너무 쉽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아무쪼록 여러분들 시험 보시냐고 고생하셨고요. 아마 좋은 결과 여러분들 있으시리라고 믿고요. 좀 쉬시면서 나중에 좋은 소식 저한테 연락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여기서 마치고 다음에 또 뵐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